안녕하세요. 우리 엄마 밥상입니다. 오늘은 오이장아찌를 담아 볼게요. 옛날 방식 그대로 해가지고 맛있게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는 지금 제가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 20개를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제 담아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저는 물을 끓여서 할 거거든요. 이렇게 눌러서 뜨지 않게 돌멩이로 이렇게 눌러 놓고요. 그럼 물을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물이 바글바글 끓고 있죠. 물은 제가 3000cc를 잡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소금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은 천일염으로 해가지고 4컵을 준비를 했어요. 이걸 이렇게 넣고, 네, 이렇게 소금이 잘 녹았거든요. 팔팔팔 끓게 놔두고요. 여기에서 저는 이렇게 치자씨를 넣거든요. 치자씨는 보통 대형 마트 가셔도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재래시장 건어물 가게 가시면 있어요. 치자씨는 8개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식초는 2배 식초예요. 200ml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바글바글 한 번 더 끓게끔 놔둘게요. 이렇게 물이 바글바글 끓고 있죠? 여기 보면은 물이 좀 누릇누릇하죠? 치자씨를 넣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넣어놓으면 오래 두고 드셔도 굉장히 색깔이 변하지 않고 이뻐요. 그래서 저는 꼭 치자씨를 넣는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어주시고요. 여기서 저는 두 가지를 더 넣을 거예요. 고추씨하고, 고추씨는 방부제 역할도 하지만은 저희가 익어서 꺼내 먹을 때 얼큰하니 괜찮아요. 그리고 이런 소주는 지금 200ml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고요. 이거를 꼭 눌러놨다가 물이 어느 정도 좀 식은 다음에 이제 절임통에 넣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하셔서 물을 이렇게 담으셔가지고 뜨지 않게끔 꾹 눌러 놓으셔요. 절임통이 없으시면은 페트병에다 물을 넣으셔가지고 500ml짜리 아마 이렇게 2개 정도 들어갈 거예요. 그럼 꾹 눌러 놓으셨다가 한 열흘 정도 실온에 두셨다가 냉장고에 넣으시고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오이지 끝. 안녕히 계세요.